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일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을 부분은 레위기 5장, 6장, 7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레위기 6장 13절 말씀을 읽도록 하지요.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불은 꺼지지 않게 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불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매우 중요하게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에 다양한 불의 이미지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제단의 불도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는데 그 성막 안에 성소가 있죠. 그 성소 안에는 제사장이 들어가서 진설병 떡을 놓기도 하고 분향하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 성막의 뜰에는 제단이 있습니다. 이제 그 제단에다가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불러 태워서 올리는 것이니까 이 제단에는 반드시 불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하셨어요. 이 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이 불은 사람이 지핀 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신 불이었어요. 레위기 9장 24절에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그 제단에 붙었던 불은 하나님의 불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보존하고 이 불로서 제사를 드리고 이 불로 하나님 앞에 분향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쭉 읽어보면 하늘로부터 불이 내렸던 경우는 몇 차례 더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제단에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신 적이 있었고 또 삼손의 아버지인 마노아의 제단에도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가장 우리 마음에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것은 갈멜산 엘리야의 제단에 불로서 응답하신 일인데, 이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 되심과 그리고 엘리야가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 바알과 아세라 우상들 앞에 증명해 보였던 그때 그 일이 우리가 생생하게 성경에서 읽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늘로부터 내려지신 하나님의 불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서 이 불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 마음에 새길 것이 있어요. 첫째는 다른 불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참 불행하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론의 아들로서 제사장이 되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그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아다가 분향을 했는데 그로 인해서 죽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과 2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었습니다. 이것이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불이 아니면 죽는다는 걸 말해줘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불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정욕의 불, 욕망의 불이 활활 타고 있어요. 이 세상은 불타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서 사람들의 가슴에 더러운 죄악의 불이 타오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결국 소돔과 고모라를 삼킨 그 유황불을 연상하게 만들고 또 영원한 지옥의 멸망, 그 지옥불을 떠올리도록 만드는 거죠. 하나님의 불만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건 성령의 불이죠. 그러나 다른 불은 우리를 죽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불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새기는 것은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놔두면 불은 꺼지죠. 근데 불이 꺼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언제나 깨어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불은 본래 꺼지지 않고 타오르는 불인데 모세가 떨기나무 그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불은 붙었는데 그 나무는 사라지지 않는, 그러면서 계속 타오르는. 여러분, 평소 같으면은 불이 붙어서 다 타고 나면 불이 꺼지게 돼 있는데 그 모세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불은 꺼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성전, 성막 그 제단의 불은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셔서 사람들이 이걸 지킬 것을 요구하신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는 늘 지켜야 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그 사명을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불을 파수하는 오늘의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늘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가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깨어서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이 불을 지키는 사명을 감당해야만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그리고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 깨어있는 성도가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1월달 기도드림의 달이 끝났습니다마는 이제 기도가 끝나는 게 아니죠. 그동안 한 달 동안 연습하고 준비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기도 중에 깨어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 영락의 성도들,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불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불에 의지하여 성령의 불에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불은 우리를 망하게 만듭니다. 결코 그러한 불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불이 우리 심령에 꺼지지 아니하도록 깨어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2월 한 달 동안 언제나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